드웨인 존슨은
주인공
아무튼
별거 별거 다, 찍- 다 찍어. 거의 마동석이야 그냥.
다 죽이네 얘 지금.
공룡 나오는 거? 공룡 나오는 거?
아, 그거 재밌지.
아! 안 닿네.
디바,
짱. 아니, 정글에 거기 있다가 죽을 것 같은데. <laughs>
아니야 아니야.
한조,
우리도 디바잖아.
애쉬.
아, 여기서 때려요. 거기 그 자리 내줘도 돼.
뭐?
어?
오, 고맙다. 한조 저 위에 올라갔다. 한조 한 대 맞췄다. 나이스.
아, 까비.
나 저기다 껐네.
내려갔다.
얘 왜 올라가서 내려갈 생각 안 해?
한조 컷. 오, 아파.
아니, 야, 다리까지 다 밀렸네. 어, 글로 가면 안 되는데.
아, 나 heal pack 먹었어.
와, 힐.
아니, 이거 디바 왜 이렇게 뒤에 있어, 계속.
여기, 여기, 디바.
야, 다 처먹어 얘. 어, 힐 밴.
아, 메르시 피일인데.
디바 펑. 오, 나 힐 돼? 어, 안 되구나.
오케이, 한 발 맞췄는데.
겐지가 있네. 야, 이걸 살았다.
야, 구선 뭐야, 이거.
어, 디바가 뒤치기 해서 막았다.
야, 힐 밴이잖아. 그렇지.
겐지 저 위에 있네. 고맙다. 나무 때문에 살았다.
아니, 자리 다 내주고 게임에.
저거 뭐지? 겐지 궁 쓰면은 멀었나?
멀었어야 되는데, 디바가 마, 많이 맞진 않거든. 아니, 저런 거 같이 따라가주면 안 되나?
아, 올라온다.
아니면 또 이렇게 어그로를 끌던가. 왜 위에 있어, 계속.
아, 죽었다. 오, 살았다.
아, 일로 오지. 어, 거기 사나?
아비 디바.
어그로 잘 끌었는데 이거.
여기 메르시 디바 묶어놨거든?
그러니까.
그거 가서 잡아라. 아이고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.
어어.
아니 씨발 왜 자꾸 당기는 거야 이거.
뭐야, 어디서
재울라 그러는데. 아, 뭐 하는 거야 진짜. 아 정작 지 뺄 때는 빼지도 못하고 씨.
자.
어 나노를 주네?
쭉 빼, 쭉 빼.
아나 없다. 아이고.
아니 씨발 이거 왜 깨워.
어, 미안.
풍이 살릴 수 있나? 어휴 살렸네. <laughs> 아 우리는 이거 아니.
쏘리, 쏘리.
어.
아 열받네 이거. 아 위버가 자꾸 스킬 나 이상하게 써.
난 아직 안 끝났어.
아이 못 잡.
어, 아니, 아니, 끌어.
아 죽네.
아니 디바 뭐 하는 거야.
다리를 진짜 다 내줘. 손보라.
어 진짜 그냥 다 내주고 게임해. 힐러 위치에서 게임해 저 새끼.
시간 좀 한번 되겠네.
아 왜 이렇게 쳐맞아 또.
좀 아프겠네. 널 엄호하겠어.
왜 거기 있냐?
오, 백업이 지리네.
아 앞에 걸음망이 하나도 없다야.
얘는 왜 디바를 했어?
내가 쓸모 없어지는 때는 내가 정했어.
그래, 씨. 애쉬 오른쪽 이층. 야, 너무
넌 강해졌다. 돌격해! 내면의 힘을
나 뒤에 없어.
이것도 너프해 보시지.
네.
가벼운 부상이다. 넌 무사할 거야.
<laughs>
조심해.
디바가 매치가 안 좋은 거 같아.
지원 고맙. 도움이 필요해.
아, 이번에는 아예 뒤에 있어서 문제가 되네.
내가 엄호하다.
존나 나가는데 뒤에 계속 만나다가.
몰아붙여.
그러게.
왜 극단, 극단적으로 두, 두 부류밖에 없는 거야.
이제 괜찮을 거야.
나이스.
널 쓰러지게 두진 않을 거야.
음, 킬각도 아닌데 와, 이 새끼. 아, 못 잡았다. 씨발, 점프해가지고. 아, 필. 아, 이거 좀 빨리 와주지, 진짜, 씨발. 아니, 왜 이렇게 캐치가 늦어? 뭘 할 생각이 없어, 씨발, 탱커가.
아, 언젠간 피지에 가게
어, 진짜 나가서,
힐러의 저거.
되겠.
저 나가서 씨발 어그로 끄는 게 훨씬 나은 것 같아.
난 여기 있다. 계속 싸워. 재장전하겠다. 이야! 보고 있으니 엄살 부리지 마.
뭐, 에, 뭐 에르시 뭐 맞겠다는 생각도 없어, 지금 위에서. 뭐 하는 거야, 여기 위에서.
널 쓰러지게 두진 않을 거다.
전술 조준경 활성.
상처에 소금을 뿌려주지. 넌 강해졌다. 돌격해!
아, 백업도 존나 느리고, 진짜, 씨.
난 아직 안 끝났어.
너 못 끄냐? 이 스킬이 써야 될 때 안 써서 그래, 저거.
별 생각도 없어 보이는데. 일단 부활 못하게 시간을 끈 거 같은데.
넌 멀쩡하다. 징징거리지 마. 치유 차단.
야, 뒤에 발판 있어. 그거 밟고 올라가.
공격받고 있다.
아, 죽었다 이거. 와. 와, 아나가 미쳤네.
아,
아, 일단 밥 있어. 왜, 왜 돌아와 디바는?
난 포기하지 않아.
진짜 뭐 하는 거야, 탱커가. 야, 저렇게 씨발 뒤에서 피갈, 킬덱 관리만 하면 누가 탱커를 저렇게 못하냐, 저렇게.
널 쓰러지게 두진 않을 거야. 상처에 소금을 뿌려주지.
아니, 내 쪽으로 왔냐? 거점으로 빠지지.
아, 나 피가 아예 없어가지고 뺑뺑이 돌고 있었어.
여기 힐러.
이게 끝이 아니다.
공 하나 있지 않았냐? 나갔네.
봤어.
겐지밖에 없지.
좀 아프게.
저 뒤로 빠져라. 위에서 더 이상 못 때린다 이거.
어, 디바 터졌다.
터졌어.
넌 강해졌다. 돌격해! 목표물 제
지었나? 아, 잘 지었다.
이러니 은퇴를 할 수가 있나.
아, 영데스 하는 꼬라지 존나 보기 싫네 진짜.
외국인인가 봐. 와, 용데스야? 탱커 들고?
언제 바꿔왔냐? <laughs>
아니, 마지막에 풀피인데 그냥 돌아오던데. 트레처럼 했나봐. 어그로를 힐러, 딜러가 끌고 있어.